안녕하세요. 스포콕콕 오늘의 픽 시작하겠습니다. 엔비에이 댈러스 대 휴스턴 로키츠. 댈러스는 주전 부상 누적으로 전력이 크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데이비스 컨디션도 좋지 않아 수비와 리바에서 모두 붕괴된 흐름이고 여기에 back-to-back 일정이라 체력적으로도 상대보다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휴스턴은 케빈 듀란트, 아멘 톰슨, 자바리 스미스를 앞세워 윙빅 매치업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백이십 점대 화력을 꾸준히 보여주며 여러 공격 루트와 두터운 depth를 통해 안정적으로 득점을 생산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한 줄평, 전력, 폼, 체력 모두 휴스턴 쏠림. 두 자릿수 차이까지 충분히 기대되는 구도. 오늘의 픽, 휴스턴 마엔 구 점 오, 이백이십이 점 오 언더. 엔비에이 디트로이트 대 밀워키 벅스. 디트는 동부 일 위 폼에 홈 십 승 이 패, 연이은 홈 일정이라 컨디션 부담도 적습니다. 밀워키는 야니스 공백 플러스 원정 back-to-back이라 공격 볼륨, 페인트존 장악력 둘 다 크게 떨어진 상태. 리바운드, 벤치 depth까지 디트 쪽 우위라 리턴 매치에서 초반부터 점수 차 벌리기 좋은 구조입니다. 한 줄평, 야니스 빠진 밀워키의 체력, 전력 공백을 홈디트가 수비, 리바운드로 짓누르는 그림. 오늘의 픽, 디트로이트 마엔 십일 점 오, 이백이십삼 점 오 언더. 엔비에이 마이애미 대 새크라멘토 킹스. 마이애미는 홈 십 승 이 패, 시스템 농구로 히로 공백도 벤치와 속공으로 메우는 팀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전술 핵심 사보니스의 부재로 공격이 아이솔 위주로 굳어지고 수비가 완전히 붕괴된 흐름. 페이스 빠른 두 팀 매치업에서 수비 조직 depth는 마이애미 쪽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한 줄평, 골밑, 수비, 벤치 모두 마이애미 우위라 홈에서 템포 끌어올리면 킹스가 못 버티는 그림. 오늘의 픽, 마이애미 마엔 칠 점 오, 이백삼십구 점 오 오버. 엔비에이 미네소타 대 클리퍼스. 미네소타는 최근 연승 구간에서 백삼십 점대까지 뽑는 폭발적인 홈 화력을 보여주는 중. 에드워즈, 랜들 득점 분산되고 고베어가 리바운드, 수비에서 버티는 구조입니다. 클리퍼스는 원정 back-to-back 플러스 수비 핵 부상 이탈이라 르너드, 하든이 점수 내도 전체 수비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 한 줄평, 체력, 높이, 공격 옵션 모두 미네소타 우위. 홈에서 삼 쿼터 이후 점수차 벌리기 좋은 매치업. 오늘의 픽, 미네소타 마인 십 점 오, 이백이십육 점 오 오버. 엔비에이 브루클린 대 뉴올리언즈. 브루클린은 최근 홈에서 수비, 리바운드 안정되면서 클락스턴 위주로 페인트존을 버티는 흐름입니다. 마포주까지 출전 예정이며 마포주 출전 시 득점 옵션이 다양해진 점도 플러스입니다.
뉴올리언스를 상대로 이 연패, 야투 기복 심하고 원정 수비가 쉽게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한 줄평, 양팀 모두 탱킹이지만 홈 수비 안정감은 브루클린이 한수 위. 오늘의 픽 이백이십팔 점 오 언더. 엔비에이 워싱턴 대 애틀랜타. 워싱턴은 직전 보스턴전 사십오 점 차 대패로 멘털, 수비 모두 흔들린 상태입니다. 공격은 있지만 수비 리셋이 안 되는 흐름입니다. 애틀은 덴버와 혈투 후 back-to-back이지만 시즌 내내 back-to-back 성적이 준수하고 가드진 공격력에서 확실한 우위가 있습니다. 한 줄평, 체력 부담은 있어도 전력, 공격 옵션은 애틀 쪽으로 쏠림. 오늘의 픽 애틀랜타 마인 팔 점 오. 엔비에이 클리블랜드 대 골든스테이트. 클블은 직전 세난 상대로 백삼십 점대 득점, 미첼레 이은 식스맨까지 고르게 터지며 공격 밸런스가 아주 좋은 흐름입니다. 골스는 필라 원정 패배에 이어 버틀러, 그린 출전 여부까지 불투명해 원정 수비, 리바운드 모두 불안합니다. 한 줄평, 폼, depth, 체력 모두 클블 우위, 홈에서 크게 밀릴 구도가 아닙니다. 오늘의 픽 클리블랜드 마인 칠 점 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픽 오후 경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외에도 멤버십 가입하시면 영상 요약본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네이버 카페 가입하시면 카페 내의 자료들은 무료 열람 가능하니 영상 소개된 링크 통해서 네이버 카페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